안녕하십니까, 노보스인더스트리 노사장입니다. 저희 저번 주에 나간 전기차 감속기 오일 영상을 보고 아 공감하고 인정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감사합니다. 문의 전화도 많고 아이오닉부터 나인, 파이브, i7 막 갈로 오는데, 제가 그때 얘기했잖아요. 전기차 감속기 오일이 뭐 별도로 따로 있다? 아니라니까. 똑같은 기계인데 BMW는 칠십오 더블유 구십의 기어류 오일을 써요. 근데 일반 기어류 오일을 쓰면 안 됩니다. 오일 좀 잘하시는 카센터 사장님이 저한테 전화 와서 뭐 라베놀부터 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근데 감속기에도 다판 클러치가 들어가요. 회생제동을 걸려면 걔가 붙어야 되기 때문에. 그래서 감속기 오일이 들어가는 경우, 얘는 오일 뺐을 때 딱 기어 오일이 나왔어요. 냄새부터 색깔까지 다 미션 오일이 아닌데 엘에스디 첨가제, 마찰 저항제가 들어간 게 꼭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그걸로 해서 갈았고, 우리가 사기유 베이스의 고점, 그러니까 고점도 플러스 베이스유가 좋은 거라 느낌도 엄청 좋아지고 이제 내구성도 좋아지겠죠. 오일의 내구성도 되게 좋아지는데 양 잘 따져서 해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테슬라라든가 우리나라 전기차라든가 뭐 중국 전기차들 보면 오토미션 오일을 씁니다. 오토미션 오일이 사실 냉각하고 다판 클러치, 그 다음에 뭐 유압유 이런 모든 성분이 다 들어가 있고 점도를 낮게 쓰면서 냉각에는 좋지만 사실 이렇게 한정된 공간에 조금 오일이 들어가는 건 좋은 기어 오일이 사실은 더 좋아요. 사람들이 너무 왜 네 맘대로 오일을 취했어요? 오일 공부 존나게 했어요, 저 진짜. <laughs> 독일하고 우리 베놀 그 아시아 총판에 있는 연구진 박사님하고 엄청나게 제가 데이터를 지금 쌓고 있으니까, 그 오토미션 오일하고 기어 오일하고 성분 차이가 몇 가지 벌어지는데, 기어 오일이 오토미션의 오일에 들어가면 안 좋죠. 근데 오토미션 오일은 기어 오일로 와도 돼요. 근데 규격을 쓰는 건 제일 좋고, 우리 넣는 오일이 규격을 다 내포하고 있고 만족하기 때문에 넣는 거니까 엉뚱한 오일을 쓰는 건 아니에요. <laughs> 여러분, 정확하게 규격에 맞는 오일을 쓰는 겁니다. 제조사가 준하는 그 규격보다 우리는 over spec인 거고. 그렇게 해서 이렇게 갈았고, BMW i five, i four, i seven은 우리가 감속기 오일을 이미 삼 년 전부터 갈았기 때문에 우리가 갖고 있는 자체 데이터베이스도 있고요. 그리고 이 차 후륜이에요. 사람들 그러잖아. 뭐 겨울철엔 무조건 뭐 사륜을 타야 된다. 제 차 후륜입니다. 칠사공 아이고요. 타이어 한번 보세요. 사실 이 한국 타이어, 넥센 타이어, 금호 타이어에서 나오는 뭐 윈터 아이셉트니 뭐니 몇 가지인데 가격 대비 가성비가 좋죠. 요런 패턴들이 눈길 주행할 때 확실히 좋아요. 저 이번에 주말에 눈 많이 내릴 때 캠핑을 일부러 갔어요. 우진영 지점장님이 엑스 세븐으로 캠핑장을 평정하고 와라. 아, 명을 받고 제가 갔다 왔는데 서머 타이어 껴있어서 죽다 살았습니다. <laughs> 사륜 헤레비가 와도 빙판길은 못 가요. 후륜인데 이렇게 윈터 타이어를 끼면 웬만한 서머 타이어 사륜보다 잘 갑니다. 제가 그건 직접 경험해서 알고, 저는 사실 최근에 나온 미쉐린이나 굿이어나 그 다음에 또 컨티넨탈 이런 데서는 이, 이 사이즈로 보면은 짝당 한 십오만 원 정도 더 비싸진데, 아, 그 회사들의 윈터 타이어랑 사계절 윈터 대응 사계절 타이어 엄청 요새 타이어들이 많이 업그레이드가 돼요. 그래서 아, 안전하게 여러분들이 차를 운용하시려면 타이어 선택은 꼭 신경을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요 차주분처럼 이렇게 후륜의 윈터 타이어 부럽습니다. 저는 눈 오면 안 나갑니다. 저는 서머 타이어거든요. 아예 남자는 서머 아니겠습니까? 저는 안 나가는데, 어, 운행을 많이 하려면 이렇게 윈터 타이어를 끼고 타는 게 안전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프락센 하겠습니다.